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겸손해야 돼요. 건방지게 나는 예수 벌써 삼십 년 믿었으니까 뭐 들을 만큼 다 들었다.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 아니에요. 십자가를 아는 사람 아니에요. 그 사람은 아직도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 안 맞는 사람이에요. 아마 우리가 다음에 천국 들어가 가지고요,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셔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 앞에 펼쳐지면 그 황홀하고 그 찬란한 세상의 그 영광이 오죽하겠어요. 아마 그때 되면은 십자가에 대해서 더 어리벙벙해질 거예요. 왜? 만왕의 왕으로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보좌에 앉아 계시지 않아요. 모든 천군 천사와 이십, 그 다음에 이십사 장로와 스랩들과 천상에 들어간 거룩한 백성들이 두 손을 들고 환호하면서 새하늘과 새 땅은 하늘을 진동하고 땅을 진동하는 찬양으로 가득할 거 아니에요. 주님의 그 영광을 우리가 무엇으로 다 표현하겠어요? 그런데 그 주님이 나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라고 여러분 상상할 수 있겠어요? 그걸 내가 생각했을 때 정말 그 감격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? 저분이 나를 너무 사랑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다. 아마 천국 가면 더 이해 못할 거예요. 그럴 수가, 그럴 수가 있을까? 아무리 생각해도 그럴 수 없다고 하는 쪽이 쉽지, 저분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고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말이에요. 그만큼 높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. 여러분 상상이나 되세요? 이 사실을 여러분이 마음에 기억하세요. 십자가라는 것을 여러분이 머리로 좀 안다고 아는 거 아닙니다.